다리, 다리 보이시죠? 오, 뭐 촉수괴물 움직이듯이 움직여. 랄랄랄랄랄. <laughs> 으, 촉감 봐. 으. 어, 자이언트 아프리카 밀리패드, 아프리카 자이언트 밀리패드 라는 친구. 어, 뭐야? 어, 어. 그러니까 후레쉬로 비추면 흘린다고. 아니 괜찮아. 응, 응. 우와! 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쌩쌩쌩쌩쌩쌩 생타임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다리 보이세요? <laughs> 으, 촉감 봐. 으, 지렁지렁지렁지렁지렁지렁지렁. 이쪽에 보면, 오, 다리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어, 어, 뭐야 이거? 어, 씨. 어, 얘네들 뭐 저기 싼다 그랬는데. <laughs> 자, 여기 앞에 있는 친구가 <laughs> 진짜 웃긴 게 오늘 댓글로 달렸거든요. 아프리카 자이언트 밀리패드 뭐 사육 정보라든지 아니면 영상으로 보여달라 이런 댓글이 달렸었는데, 오늘 아침에 거래처 갔다가 <laughs> 거래처에 밀리패드 있길래 자이언트, 요 친구가 이제 자이언트 아프리카 밀리패드라는 친구인데요. 요 친구 있길래 바로 데리고 왔어요. 영상 찍으려고. 음. 그 댓글 다신 구독자님 오늘 아니지 내일 어 내일 올라갈 건데 요거 보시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세 마리를 데리고 왔고요. 여기 한 마리. 어우, 다리 봐봐. 어, 나 이런 거 좀 무서워하는데. 좀 징그럽잖아요. 저도 좀 징그러워요. 여러분만 징그러운 게 아니라. <laughs> 자, 이렇게 지금 똥처럼 돌돌 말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지금 아프리카, 어, 자이언트 아프리카 밀리패드, 아프리카 자이언트 밀리패드 라는 친구. 어, 뭐야? 어, 어. 어, 씨. 아, 손에다 똥 싸가지고. <laughs> 다시 손 씻고 왔습니다, 여러분. 자, 요 친구들 오늘 사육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요 만지는 촉감, 요 만지는 촉감은 요 다리, 다리 보이시죠? 오, 뭐 촉수괴물 움직이듯이 움직여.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laughs> 자, 요 친구, 요 친구. 자, 요렇게 지금, 음, 자이언트 밀리패드 친구들이, 어! 아, 왜 이래 얘네들? <laughs> 어. 아, 씨. <laughs> 지금 똥을 내뿜고 있어요. 지금 바닥에 다 떨어졌고 똥도.
<laughs> 이렇게 할게요. <laughs> 자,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이 자이언트 밀리패드, <laughs> 아프리카, 아프리카 자이언트 밀리패드 친구들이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다 성장을 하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친구. 이 친구는 좀 순하니까 이 친구만 데리고 갈게요. 음, 약간 뭐 똥같이 생겼죠. 똥같이 생겼는데 똥은 아니고, 자, 요 친구들은 이제 다 자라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는 친구들인데, 어, 겁이 좀 많아가지고 아까 전에 보셨듯이 똥을 막 발사를 하죠. 뭐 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겁을, 음, 그러니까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앞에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그 이제 막 이상한 물질을 뿌린다고 해요. 음, 그래서 그 물질에 손이 묻으면 이제 뭐 알레, 알러지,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그런 물질은 내뿜지는 않고 있어요. 일단 촉감이 어떻냐면, 어, 그 화장실, 화장실 솔 있죠. 변기 닦는 솔. 화장실 변기 닦는 솔로 제 손을 닦는 기분이에요. <laughs> 지금 막 화장실 그 변기 닦는 솔로 제 손을 막 닦고 있는 기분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다리가 엄청 많잖아요. 음. 촉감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어, 여기 오시면 만져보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일단 얘네들 같은 경우에 사육정보는, 어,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삼십 도로 넘어가면 너무 고열이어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살지만 너무 고열은 얘네한테 좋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지금 여름 딱 실내 온도에 딱 좋은 아이들이고, 만약에 그러면 겨울 돼서, 어, 이십 도 밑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십 도 초반 너무 추운 온도에서는 이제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아니면 그 코브라 소켓 이용해가지고 히팅 패널, 그러니까 히팅, 히팅 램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온도는 그렇게 유지시켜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옆에 보이는 이제 요게 장수풍뎅이 톱밥이죠. 어, 발효톱밥이고, 발효톱밥을 깔아주면 얘들 발효톱밥을 먹어요. 음, 발효톱밥을 먹고 똥도 싸고 그런 아이들이라서, 어, 발효톱밥을 깔아줄 거고요. 사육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여기 앞에 보이는 유리 사육장 이런 데다가 하겐, 하겐 사육장에다 키우셔도 되고요. 지금 옆에 있는 뭐 채집통, 그리고 더 큰 하겐 채집통, 뭐 아무 데서나 키우셔도 돼요. 얘네들이 탈출 못할 정도의 사이즈 사육장을 쓰시면 되고, 나중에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히팅 패널 같은, 그러니까, 어, 히팅 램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름에는 그냥 키우셔도 된다. 얘 같은 경우에 습도는, 어, 아프리카에서 살지만 아프리카에서도 약간 습한 곳에 살아요. 평소에는 땅에 파고 들어가 있다가 이제 나와가지고 수분 섭취를 하는데, 수분 섭취 같은 경우에 옆에 청경채, 안녕하세요. 아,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옆에 청경채를 채라든지 아니면 상추 뭐 이런 야채들을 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바로 사육 세팅 해보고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보이는 아크릴 케이지가 비어가지고 아크릴 케이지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깔아줄 거는 장수풍뎅이 톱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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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뭐 정말 간단하게 사육 세팅이 완료됐죠. <laughs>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닥재, 어, 발효톱밥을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야채를 주시는데, 다음에 야채 주실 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칼슘제를 dusting 해가지고 주시거나, 아니면 요 발효톱밥 사이에다가 칼슘제를 이렇게 쭈쭈쭈쭈쭈쭈쭈쭈 뿌리셔가지고 키우셔도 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칼슘 섭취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음, 뭐 계란 껍질 갈아서 어, 주셔서 어, 칼슘을 섭취하게 해주셔도 되고요. 지금 보면 발효톱밥이 있는데 습도 같은 경우에는 살짝 살며시 음, 젖어있는 정도, 살포시 어, 그 정도로만 해주셔도 돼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습도를 해주게 되면 얘네들한테도 그렇게 뭐 좋지는 않고, 그 다음에 지금 여름철이어가지고 기본 습도가 높잖아요. 기본 습도가 높기 때문에 발효톱밥은 살짝 젖어있는 채로, 너무 발효톱밥이 젖어있으면 또 발효톱밥이 썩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 다리가 많다 보니까 뭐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다 잡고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laughs> 뚜껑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 혹시나 탈출할 수도 있으니까. 탈출해서 얘네들 아파트 복도에 기어다니면, 네, <laugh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키워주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 케이지 뭐 이런 거는 미끌미끌 걸어가지고 올라오지는 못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본점에 어 이렇게 밀리패드 아이들을 넣어놓고, 어 주말에 오시는 분들, 만져보고 싶으신 분들은 만져보셔도 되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만져보세요. 자, 오늘 밀리패드 친구들 만나봤는데 간단하게 사육 정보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영상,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